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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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을 위하여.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복수를 위하여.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신가라.
이샤투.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갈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내가 필요한가? 너가술. 복수를 위하여. 신호 수신 중. 사칼라타스. 너가술. 갈라소스. 날 활용해라. 명령 입력. 너가술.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락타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갈라소스. 갈라소스. 송신가라. 날 활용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필요한가? 내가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갈라소스. 신호 수신 중.
아둔을 위하여.
수신 중. 갈라소스. 날 활용해라.
토리다스. 좋다. 네르마. 제라시구리다. 좋다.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사칼라타스.
제라시구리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르마. 그리 되리라. 기다렸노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네라시쿨리오.
그리 되리라.
내가 돌아왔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제라시굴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뭔가 제라시굴이다. 네라시굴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칼라소스.
네라시굴리오. 제라시굴이다. 뭔가 제라시굴이다.
송신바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소라. 송신바람. 알았다. 사칼라타스.
기다렸노라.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라시굴리오. 네라시굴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록타이. 이동 중. 칼라소스. 알았다. 이동 중. 미소라. 이동 중. 마가순. 칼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송신바람. 알았다. 우수를 위하여. 록타이. 나가순. 명령 입력. 실행 중. 미소라. 내가 돌아왔다. 칼라소스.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내가 필요한가? 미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미네랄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명령 입력. 미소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사칼라타스. 알았다. 나바술. 알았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명령 입력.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카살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살레 템플라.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하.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대 생각은 원하는 바를 같은 생각.
날 활용해라.
부름에
대기 중.
원하는 바를
내가 돌아왔다.
내 생각은 제라하.
내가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나바술.
내 생각은
목숨을 위하여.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신호 수신 중.
부름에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송신바람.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필요한가? 칼라소스.
내 생각은
칼라타스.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같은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칼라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